안녕하세요. 진성훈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2장 38절에서 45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탄의 강력한 공격이라고 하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분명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사탄은 빛의 천사로 가장하여 우는 사자처럼 우리 거듭난 교회 공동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계시록 12장과 13장에서 사탄의 실체에 대해서 용, 바다에서 나온 짐승, 땅에서 나온 짐승, 이렇게 세 마리 짐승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탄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을 똑같이 모방하여 거짓 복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의 공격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다른 이방 종교를 섬기는 사람들이나 공산주의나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과 같은 그러한 악한 집단에서 행하는 악행들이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을 거짓 복음으로 미혹하여 영원한 사망 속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탄의 본질적인 공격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재림의 징조 때 일어나는 사탄의 공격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이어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게 하리라. 여러분, 그러므로 사탄의 공격은 전쟁을 일으키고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그러한 외부적으로 발생하는 이 세상의 악행들이 핵심이 아니라 본질적으로는 우리 성도의 내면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으로서 내가 정말 바른 진리의 복음을 믿고 있는지, 내가 정말 바른 신앙의 길을 가고 있는지, 나는 정말 영생을 소유한 자가 맞는지 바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고 확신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으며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체가 되어서 이 세상의 일들에 대해서 근심, 걱정, 염려하고 있는 자신의 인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을 우상시하여 찾도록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음으로써 로마 정부로부터 박해와 핍박을 당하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믿음으로 싸워야 할 대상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로마 정부의 악행들과 그들의 불의한 정책들이 아니라 너희들의 내면 안에 있는 죄와의 싸움이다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치 아니하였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성도가 싸워야 할 대상은 외부의 공격이나 우리의 삶에 주어진 여러 가지 인생 문제들이 아니라 그러한 이 세상 일들에 우리의 마음이 묶이고 지배당하여 지금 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못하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탄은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우리의 마음이 이 땅의 영역에 묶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죄성을 부추기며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으로 이탈하도록 우리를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개신교 역사를 보게 되면 초기 우리 민족이 경제가 어렵고 먹고 살기가 힘든 상황 가운데 사탄의 세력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된다면 이 땅에서 축복을 받는다, 사업이 대박이 터진다, 공부가 잘 된다, 병도 낫는다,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이 그 돈을 튀겨서 몇 배로 축복해 주신다. 이렇게 사탄의 세력은 빛의 천사로 가장하여 거짓 교사들을 통해서 인간의 욕구와 인간의 욕망을 절대자에게 투영시켜 자신의 욕망을 이루게 하는 무속신앙의 틀을 끌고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우상시하는 사람들에게 이 세상의 가치들이 부어지고 질병의 치유가 일어나고 인생 문제들이 해결되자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종교인들은 폭발적으로 불어나게 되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미혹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대한민국의 경제가 회복되자 사탄은 다른 방법으로 전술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없는 세상이 되자 신비적인 체험과 인간의 오감을 자극시켜 광분케 만드는 거짓된 성령 운동이 교회 안에 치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비냐드 운동이나 신사도 운동을 통해서 사탄은 무언가 눈에 보이는 기적과 신비에 광분하도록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러한 표적, 신비적인 기적들을 구하는 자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일 것이 없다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것은 표지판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표적은 십자가 복음을 가리키는 표지판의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사흘 만에 다시 나온 사건은 무엇을 가리키는 표지판입니까? 요나의 사건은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는 십자가 복음의 사건을 가리키는 표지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표적은 다 십자가 복음을 가리키는 표지판의 역할로 주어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 말씀에도 주님께서는 십자가 복음을 가리키는 표지판으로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쳐주시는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귀신 들림이란 입에 거품을 물고 헛것을 보고 헛소리를 듣고 목소리가 막 애기 목소리처럼 나오는 것들을 귀신 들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정신분열증과 같은 정신과적인 질병을 귀신 들림의 본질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귀신 들림의 본질은 아무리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으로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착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 하여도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 나의 영광을 위하여 생각하고 판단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귀신 들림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겨내고 병을 치유하시는 표적은 죄로 인해 우리가 짊어져야 할 질병과 죽음, 귀신 들림과 같은 사망의 증상들을 모두 빨아들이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대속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게 되는 사망의 세력을 그림처럼 보여주고 있는 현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한 질병의 치유나 죽기, 기적과 같은 것을 보면서 그 기적 자체에 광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이 가리키고 있는 본질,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망으로부터 건짐을 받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일곱 귀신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어떤 사람 안에 귀신이 들어가는 사건입니다. 분명 귀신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사탄의 세력들의 실체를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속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내가 내 삶의 주인 자리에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되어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사탄의 속성 전체를 귀신 들림, 마귀, 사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 사탄의 세력은 실존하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그 총합적인 개념을 마귀, 사탄, 귀신 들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시는 모습은 본질적이며 근본적인 인간 안에 어떠한 경향성으로 존재하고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 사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고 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결국은 영원한 지옥 형벌로 들어가게 될 것임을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거듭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과 사탄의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사탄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누구보다 확실히 알고 있으나 하나님을 사랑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으로만 만족하지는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탄의 가장 큰 속성으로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나 하나님을 우상시하게 하는 종교인으로 살아가도록 강력하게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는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정하고 확신하고 있지만 실제 삶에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인생 문제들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십자가에 연합하지 않고 내가 독단적으로 어떠한 의지를 가지고 생각하고 판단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만을 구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바로 사탄의 지배 아래 미혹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무리 자기의 삶을 깨끗하고 최선을 다하고 종교적인 열심을 부린다 하여도 모든 것이 죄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그러한 삶을 살았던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겉으로는 깨끗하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살았던 그들의 모습이 바로 일곱 귀신 들린 자들의 실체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서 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여러분, 44절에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라고 하는 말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본질을 알지 못하고 여전히 죄로 더러워진 상태에서 깨끗함을 흉내내기 위해 종교적인 행위로 자신들을 치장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바리새인들은 600가지가 넘는 율법 조항을 행위로는 열심히 지켜갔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더 사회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면에서 깨끗하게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씀하셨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는 그들의 실체가 일곱 귀신 들린 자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열심히 지킨 본질적인 이유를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4절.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여러분, 돈은 이 세상에서 좋다고 정해놓은 가치들을 함축시켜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율법을 지켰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통해서 이 세상의 가치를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행위로만 율법을 지켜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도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여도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좋다고 정해놓은 가치들을 목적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다면 여러분, 그 모습이 바로 일곱 귀신 들린 상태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공격 실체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악한 집단들의 외적인 악행들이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이 정말 바른 진리의 복음을 믿고 있는지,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나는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확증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이러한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는 채 결국 이 땅의 영역에서 자신의 유익과 안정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을 우상시하며 찾도록 강력하게 미혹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며 이러한 사탄의 악한 공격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시는 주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포개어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